그림과 같은 단상 2선식의 배선에서 인입구 A점의 전압이 220V라면 C점의 전압은 어떻게 되는가? 저항 1선의 값은 AB가는 0.2입니다. 0.2. BC 0.2입니다. 이거 0.2, 0.1이다. 여기도 0.2. 자, 어쨌든 이 그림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 문제 중에 단상 2선식 배선, 이게 중요합니다. 이거 아래 있죠? 한 선의 값이며 그러죠. 그러니까 뭐요? 두 선이란 얘기예요. 두 가닥. 두 가닥 값을 계산하라 그런 거니까. 그러니까 이 저항이 두 가닥이니까 0.2가 아니고 두 배니까 0.4가 되겠죠. 이것도 두 가닥이니까 0.1이 아니고 0.2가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전류가 이렇게 올라가고 20, 이렇게 40, 그러니까 60이 흘러가는 거죠, 여기에는. 그 60 곱하기 0.4 하면 전압강하가 나오겠죠. 이게 얼마일까요? 4, 6에 24, 24V죠. 60 곱하기 0.4 하면 24V가 전압강하가 나오는 겁니다. 2가 첫 구간에. 두 번째 구간에 있어서는 여기에는 이제 20A가 지나가겠죠. 0.2죠. 20 곱하기 0.2. 2는 4, 4가 나오죠. 20 곱하기 0.2, 4가 나옵니다. 그럼 처음에 얼마였어요? 220V. 그러면 220 빼기 얼마가 돼요? 24 또 빼기 이렇게 되죠. 자, 첫 번째 구간에서 220에서 24를 빼면은 196인가요? 그죠? 196. 196V인데 여기서 또 얼마가 빠져야 돼요? 4V가 빼기. 그럼 192V가 되죠. 정답은 4번입니다. 192V 이게 답이 된다. 이거는 이제 기출문제에서 이제 치수를 좀 바꿔서 문제를 낸 겁니다. 참고하시고요. <clears throat> 하여튼 푸는 형식을 좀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단상 2선식이다 그러면 두 가닥 값을 구해야 되는 거, 두 가닥 값을 구해야 된다. 이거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. 약속이니까 기억을 해야죠. 수고하셨습니다.